안녕하세요, 김PD입니다. 제가 오늘을 좀 야외 활동을 좀 빡세게 했더만 좀 얼굴이 좀 탔죠? 좀 붉게 좀 이렇게 <laughs> 화면에 비춰줄 수 있는데, 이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요, 좀 소소한 좀 비하인드 스토리라고 그럴까? 저하고 장동혁 당대표님하고 보냈던 그 시간 속에서 제가 느꼈던 어떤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, 그리고 좀 가볍지만 무거운 얘기를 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금 방송을 녹화를 시작을 했습니다. 뭐 다른 건 아니고요. 뭐 거창한 얘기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소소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시간이 지나서 생각해 보니까 아, 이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러분들 몇 분들께서 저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, 이제 저에 대해서 약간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제가 안녕하세요 김PD입니다라고 첫 편에 롱폼 제가 나와서 했던 영상이 있어요. 그래서 제 소개를 잠깐 드린 적이 있었는데, 물론 그걸 보신 분도 있고 못 보신 분도 있고 또 그리고 못 보신 분들이 대다수겠죠. 그래서 그냥 제 소개를 간단하게 좀 궁금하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나름대로 소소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를 하자면 저에 대한 어떤 백그라운드가 좀 있어야 여러분들의 이해가 좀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. 저는 장동혁 당대표가 예전에 국민의힘 대전시당 시당위원장을 하실 때 제가 그때 대변인 활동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대전시장 캠프에서 또 대변인 활동을 했었고, 대천 넘어가셔서 활동하실 때도 보궐선거 나오셨을 때 그때도 캠프의 일원으로서 이제 배지 다시는 데까지 역할을 제 나름대로 했던 사람입니다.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도 제가 이제 영상을 하나 보면서 말씀드리는 게 더 빠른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. 이런 건데, 장동혁 끝장TV라고 여러분들 아시죠? 관심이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제 당대표님 공식 유튜브 채널이죠. 요거를 제가 만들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첫 편이 제가 이제 동영상 최신순에서 이제 날짜 순으로 만든 건데, 클릭을 한 건데, 이거 잠깐 보실까요? 이제 이게 제일 첫 편이에요.
뭐 중요한 내용은 없고요.
이거 안 하고 나가면 이제 끝장 TV가 아니라 저 <laughs> 끝장나요, 진짜.
이때 이렇게 했던 게 접니다.
그러니까 후보자분들 중에서 이제 그 대전시당을 방문하신 분들이 계십니다.
3년 전 얘기죠.
이제 그분들 어떤 분이 방문하셨고 그때 분위기가 좀 어땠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랬었던 거고요. 이때 제가 이 끝장TV를 처음 만들었었고, 그때 이렇게 편집을 도와주신 동생들 또 후배님들 몇 분 계세요. 이제 그분들은 또 이제 상황에 따라 도와주셨다 빠졌다 이렇게 뭐 하셨고, 그때 당시에 이 원외 인사가 이런 유튜브를 운영을 한다거나 또 그리고 이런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린다는 것 자체가 되게 파격적이었습니다. 실험이었고, 보시면 뭐 이렇게 뭐 조회수가 많지 않죠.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때 대체에서 보궐선거 당선될 때까지 이 장동혁 끝장 TV를 운영을 했었습니다. 요게 뭐 다 제가 이리 쫓아다니면서 찍었던 영상이고, 요때까지겠네요. 요게 마지막, 3년 전 마지막 보궐선거에서 당선되실 때 요때 요 영상이 마지막으로 제가 찍었던 영상일 겁니다. 뭐 요렇게 뭐 제가 간단하게 뭐 제 소개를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러면서 요때 그 장동혁 대표님하고 저하고 그리고 또 그때 같이 했던 캠프 일원들이 계세요. 그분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느꼈던 어떤 그런 소소한 이야기들, 이걸 좀 오늘 좀 풀어보고자 합니다. 제가 장동혁 당대표를 당시에 가장 좋아했던 이유는요, 이런 말씀드리면 <laughs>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되게 파격적이었어요. 그리고 파격적인 어떤 그런, 근데 제가 솔직히 되게 많이 끌렸습니다. 이제 처음 제가 이분을 뵀을 때 이제 첫날의 기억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또 황당했던 건 뭐냐면, 그 첫날 제가 술을 많이 먹고 <laughs> 장동혁 대표, 그때는 위원장님이셨죠. 위원장님한테 카톡을 아마 욕을 했을 거예요. <laughs> 제가 다음날 일어나고 이게 뭐지 막 이렇게 <laughs> 놀래갖고 사과드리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, 그랬었어요. 그러고 나서 저를 뭐 어떻게 봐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대변인 역할을 하면서 캠프에 합류하게 되면서 느꼈던 건 정말 파격적이었어요. 이게 저는 조금은 좀 약간은 좀 이상한 엉뚱한 생각을 좀 자주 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당시에 이렇게 원외 인사들이 유튜브를 찍고 이런 파격적인 그 컨텐츠를 만들고 이런 제안을 했을 때 그 당시 위원장님이었으니까 대전시당 위원장님이라고 얘기할게요. 그 장 위원장님께서 그걸 받아줄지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. 그리고 더 놀랬던 건 뭐냐면 해를 거듭할수록 되게 파격적인 모습들이 많이 나왔어요. 그리고 제가 막 엉뚱한 아이디어를 냈을 때 그것도 받아주시고 그걸 과감하게 또 하시더라고요. 가장 대표적이었던 게 그 뚜벅뚜벅 그 원정대였는데, 물론 그 정치인이 걸어서 어떤 그런 걸으면서 저게 자기가 몸으로 부딪히면서 어떤 캠페인을 했던 거는 장동혁 위원장님도 많았었습니다. 근데 당시에 그게 상당히 쉽지 않았던 그 상황들이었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 목표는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는 거였고, 또 그 사이에 3년 전에 12월 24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현충원에 모여서 올라가면서도 비하인드 스토리는 되게 많아요. 근데 이제 그 얘기는 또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 거고, 오늘 주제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분이 상당히 파격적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저는 그 파격적인 모습을 되게 좋아했습니다. 이게 사람이 좀 그래요. 특히 정치권에 있는 계신 분들은 어떤 선거운동이나 캠페인이나 어떤 생각들을 기존의 문법과 다른 얘기를 하면 거의 듣지를 않습니다. 근데 당시에 장동혁 그 위원장은 그런 얘기를 잘 들었어요. 그리고 또 제가 고마웠던 건 또 뭐였냐면, 일단 누구한테 맡겼으면 끝까지 맡겨요. 어떤 그런 부분들. 그런 부분들은 지금 생각해봐도 상당히 좀 고마웠던 것 같고, 제가 왜 고마웠던 말씀을 드리냐면, 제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어떤 일이라는 게. 그리고 선거 캠프의 일원으로서 어떤 참모가. 근데 그걸 할 수 있게끔 어떤 그 장을 한번 만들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직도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하고, 또 그리고 이분이 갖고 있는 어떤 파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저는 그걸 상당히 장점이라고 봐요. 물론 저 또한 놀란 적도 많았지만 아마 <laughs> 이제 당대표가 되셔갖고 아마 그 파격적인 모습이 조만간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. 제가 감히 유추하자면 분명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좀 봐요. 그리고 새로운 거에 대해서 되게 그 받아들이는 관점이 이게 좀 나이 드신 분들이나 어떤 그런 그 조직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어떤 게 있냐면, 자신의 어떤 그런 삶의 과정을 비춘다거나 이런 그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것 때문에 되게 그 생각이 문턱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이분은 생각보다 문턱이 되게 없었어요. 저 그 점도 되게 놀랐었습니다. 왜냐면 이제 그 공무원 생활도 하셨고 판사 생활을 하셨던 분이라 생각에 어떤 문턱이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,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과감하게 행동하고 과감하게 바뀌어요.
그리고 되게 유연합니다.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상당히 빨라요. 저는 그 부분이 상당히 이분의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잘 모르신 분들은 그 장동혁 당대표가 좀 이제 상당히 보수지향적인 그리고 그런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제가 느꼈을 때는 그랬어요. 어디까지나 제 견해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점에 대해서는, 그리고 제가 참 쓸데없는 <laughs> 아이디어도 많이 냈는데 그걸 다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주셨고 또 이렇게 옆에서 도와주셨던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. 제가 일일이 뭐 실명을 거론할 수는 없지만 되게 키포인트 작업을 해주셨던 분도 많고 지금도 도와주고 계시고요. 그런 분들 때문에 당시 대전시장 캠프, 그러니까 대전시장 출마하셨을 때 그때 저희가 참 새로운 것들을 많이 만들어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지켜보면 장동혁 당대표가 돼서 아마 파격적인 어떤 부분이 나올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뭐 그런 부분이 나오면 실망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어떤 분은 막 되게 놀라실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그분이 갖고 있는 장점 중에 저는 하나라고 봅니다. 항상 그래요. 정치라는 게요. 어떤 특히 보수 쪽 지지자분들은 어떤 단계 단계, 그러니까 사다리 타면서 가시는 어떤 그런 스타일들을 좋아하세요. 근데 이 장동혁은 좀 파격적인 이미지가 있습니다. 이번 당대표 자체도 어떻게 보면 되게 파격이죠. 그리고 기존에 배지를 다시고 국회의원 입성하셔서 걸어왔던 과정들도 상당히 파격적인 게 많습니다. 그래서 당을 개혁하는 어떤 이런 시점에서 분명히 파격적인 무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좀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전혀 문턱이 없으시는 분이라고 저는 봐요. 그래서 자꾸 반복적으로 이 말씀을 <laughs> 해드리냐면, 그런 파격적인 어떤 그런 시스템이나 어떤 파격적인 어떤 구조의 변환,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아, 이건 뭐지 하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느꼈던 점을 제가 이렇게 오늘 그냥 제 얘기 하듯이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그렇습니다. 여하튼간에 제가 느꼈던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요, 저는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어요. 장동혁이라는 사람은 상당히 파격적이고 새로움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오늘 이 얘기를 드린 거고요. 이것도 나름대로 또 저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이 있어서 또 말씀을 드리고, 또 한 가지, 제가 장폴더라는 채널명을 단 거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부정적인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바꿔보자는 데 있었어요. 근데 뭐 저도 요즘 살짝 좀 생각이 <laughs> 바뀌긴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염원하는 지지자분들이 좀 채널명 바꾸면 안 되겠냐 이런 말씀을 좀 댓글로 많이 남겨주셔서요. 저도 좀 고민스럽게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만일 제가 채널명을 바꾼다면 어떤 채널명이 좋을지 그 부분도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어떻게든 하루에 한 편이라도 그렇게 좀 방송을 올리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해요. 이런 노력들은 여러분들의 관심이거든요. 그 관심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나름대로 조금이라도 짬을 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내일은 아마 좀 쉴 것 같아요. <laughs> 월요일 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